1984년 여름, 대한민국은 기록적인 집중호우에 휩싸였습니다. 한강 수위는 위험선을 넘었고 서울과 수도권 곳곳이 물에 잠겼습니다. 주택과 공장이 침수되고 도로와 교량이 붕괴됐으며 수많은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정부 차원의 복구는 시작됐지만 피해 규모는 당시 한국 사회가 감당하기 쉽지 않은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해 가을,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연락이 옵니다. 북한이었습니다. 북한은 남한의 수해 소식을 접하고 쌀과 시멘트 등 구호 물자를 지원하겠다는 뜻을 공식적으로 전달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물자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지원 과정을 확인한다는 명목으로 수해 지원단의 서울 방문을 제안합니다. 정전 이후 북한 인사가 공식적으로 서울 땅을 밟겠다는 요청이었습니다. 이 제안은 당시 한국 사회에 적잖은 충격을 줍니다. 북한은 분명 군사적으로 대치 중인 상대였고 불과 수년 전까지도 무장공비 침투와 도발이 계속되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북한이 인도적 지원을 이유로 서울 방문을 요청한 것입니다. 정부 내부에서도 논의는 쉽지 않았습니다. 안보적 위험, 국내 여론, 정치적 파장까지 모두 고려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한국 정부는 이 방문을 승인합니다. 공식적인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인도적 지원은 정치 군사 문제와 분리해야 한다는 원칙, 그리고 남북 간 긴장 완화의 가능성입니다. 이 결정은 국제사회에도 일정한 메시지를 던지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북한 수해 지원단은 서울에 들어옵니다. 그들이 가져온 물자는 쌀과 시멘트가 중심이었습니다. 당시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쌀은 수천 톤 규모, 시멘트 역시 복구 현장에 실제로 사용될 양이었습니다. 즉, 아무것도 안 주고 왔다는 평가는 사실과 다릅니다. 북한은 실제 물자를 제공했고 이는 당시로서는 상당히 이례적인 행동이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물자를 보냈다면 굳이 사람이 내려올 필요가 있었을까? 지원단은 단순히 물자를 전달하고 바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서울 시내를 둘러보고 복구 현장을 시찰하고 공식 일정 외에 여러 장면에 노출됩니다. 물론 모든 일정은 한국 정부의 통제 아래 진행됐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을 바라보는 시선은 하나로 모이지 않았습니다. 일부는 인도적 차원의 상징적 제스처라고 봤고 일부는 남북 관계 개선의 신호라고 해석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해석도 존재했습니다. 이 시점에 북한은 내부적으로 경제 상황이 좋지 않았고 대외적으로는 국제적 고립을 완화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남한에 대한 인도적 지원은 북한의 이미지를 부드럽게 만드는데 상당히 효과적인 수단이었습니다. 또 하나의 포인트는 직접 방문입니다. 문서나 사진이 아닌 직접 눈으로 서울을 보고 남한 사회를 관찰할 기회. 이는 정보 수집 차원에서도 완전히 배제할 수 없는 요소였습니다. 물론 이것이 대남 공작이었다고 단정할 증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냉전 시기 북한의 행동을 단순한 선의로만 해석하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북한은 늘 인도적 명분과 정치 전략적 계산을 함께 사용해 왔습니다. 이 사건 역시 인도적 지원이라는 명분 위에 전략적 판단이 겹쳐졌을 가능성을 충분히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방문 이후 북한은 대외 선전에서 이 사건을 적극 활용합니다. 우리는 남한을 도왔다. 같은 민족이다. 라는 메시지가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이는 내부 결속과 대외 이미지 개선 두 가지 모두에 유리한 카드였습니다. 그렇다면 한국 정부는 왜 이 방문을 승인했을까요? 당시 한국 역시 국제사회의 시선을 의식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인도적 지원을 거부할 경우 오히려 경직된 이미지를 줄 수 있었고 남북관계 주도권에서도 불리할 수 있었습니다. 즉, 이 사건은 북한만의 선택이 아니라 남북 모두의 계산이 맞물린 결과였습니다. 결국 1984년 북한 수해지원단 서울 방문은 단순한 미담도 명백한 공작도 아닌 그 중간 어딘가에 위치한 사건입니다. 분명한 것은 아무 이유 없이 온 것은 아니라는 점, 그리고 인도적 지원만으로 설명하기엔 남는 의문이 많다는 점입니다. 이 사건은 남북관계에서 의도와 명분이 겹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이 방문의 정확한 성격에 대해 단 하나의 정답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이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시겠습니까? 인도적 지원이었을까요? 전략적 행동이었을까요? 아니면 그 둘이 동시에 존재했던 냉전시대 특유의 선택이었을까요?